시청자분들 들을 수 있게.
켰어?
네.
아, 들어. 지저분해. 톱질하고 뭐 드릴로 뚫고 난리 났네. 싸.
라이브를 한 번 들어오셨다. 한 명, 한 번 들어오셨습니다. 한 명 들어왔고.
엄마? 엄마?
아니요? 다 모르는 사람 같아요. <clears throat> 좋아요도 한 개 있어요.
야야야.
아, 저기 앉으시면 돼요. 저기, 저쪽.
응?
저는 역시 또 카메라맨.
너는 나를 끝까지 아주 <laughs> 나를 끝까지 아주 이렇게
아, 저는 카메라맨을 또 봐야 되니까. 아니, 저는 카메라맨을 봐야 되니까 필이기 때문에.
공구를 집어넣어놓고 공구 샀잖아, 애들 때문에.
좋아요 2개 감사합니다.
그냥 오늘 우왕좌왕 하지 말고 아주 깔끔하고 매끄럽게.
이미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
응?
잠시만요. 이제 준비 좀 할게요.
근데 오늘 있잖아, 우리 철학적으로 주제를 두고 조금 약간 토론하면서 이렇게 하자. 철학적인 대화 정도?
오늘은 <clears throat> 600명 이벤트 기념 방송이니까.
오늘은
준비되셨나요?
네, 언제나 준비하고 있어요. 아, 이제 처음도 아니고 벌써 여러 번 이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좀 긴장감 없어지고
이제 유튜브 한 지 1년 6개월, 1년 6개월, 1년 반, 반년이 됐는데,
우리가 해보지 않은 거는 좀 긴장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자주 해본 거는 그만큼 경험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 있어서 긴장감이 없는 것 같아. 근데 긴장하지 않으면 내 생각에는 발전이 없는 것 같아. 우리가 맨날 편안하게 그냥 똑같은 일상이 그게 문제인 거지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는 굉장히 발전적인 도약이라고 생각해.
그쵸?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래서 음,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미리 라이브를 켜놓긴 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구독자 수 600명 이벤트를 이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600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음,
네, 저희는 이제 유튜브 한 지 1년 6개월, 1년 반년이 됐고요. 이제 생각보다 오래 됐고,
참, 세월이 많이 흘렀다.
오랜 시간 동안 또 이제 같이 함께 했던, 같이 하기도 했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많이 달라지기도 했고, 또 이제 추억도 많고,
어, 그래. 음. 지나고 나면 시간들이 좋은 추억으로 떠오르고 또 힘들었던 시간들도 지나고 나면 아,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죠.
그쵸?
힘들었던 시간은 그때는 힘들었지만 지나고 나면 별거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 아니면은 왜 이렇게 긴장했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긴장하지 않으면 제 생각에 발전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긴장해야 돼요. 우리는 늘 긴장하고 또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는 우리가 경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긴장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이제 경험을 해보고 어, 활동을 하다 보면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설레임으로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설레이는 거는 새로운 것에 대한 설레임이 있죠. 진이가 이렇게 살면서 새로운 것에 도전할 때 어떨 때가 좀 힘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저는,
음.
이제, 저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새로운, 새로운 환경에 부딪히거나 우리가 좀 새로운 곳에 여행을 간다 하면 조금 긴장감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만 설레임도 같이 있죠.
그쵸?
그래서 새로움은 긴장됨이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설레임이 있고 좀 더 재밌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같은 생활보다는 조금씩 변화하려는 그런 마음도 또 있죠. 우리 안에. 진이가 변화된 게 있나요? 그전에도 한번 물어본 적 있는데, 요즘 1년 6개월 전하고 1년 6개월 후 진이의 어떤 모습이 변화됐죠?
저는 이제,
진이가 변화됐다고 느끼는 거?
저는 이제 말빨이 좀 늘었다. <laughs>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사람을 타인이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타인.
네.
타인들과의 소통이라나요? 소통?
그쵸.
어떠한 공간이나 SNS를 통해서 소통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좀 생겼나요?
저요?
네. 지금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예의 지키면서 그 통화하는 후배 있잖아요.
아, 그 신재호 TV.
그 친구와 그 이제 형이 되죠.
아, 우리 구독자이시긴 한데 저랑 이제 신재호 TV님이라고 많이 아는 사이고요.
근데,
네, 저보다 한 살 형이고 이제 유튜브 이제 또 이제 인터넷 상에서는 이제 좀 이제 존댓말을 써야 되고.
그런데 그런 인터넷상에서 만난 타인들과의 아름다운 소통은 예의를 잘 지키면서 그 사람을 존중하면서 얼굴을 비록 보지는 않았지만 만난 적은 없지만 실제 만난 적은 없지만 목소리를 듣고 대화를 나누면서 또 그 사람에 대해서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 와 닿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진이도 예의 바르게 대우하고 서로 존중하는 그런 마음을 볼 때, 아, 우리 정말 원진 군이 굉장히 성장하고 또 변화된 모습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눈으로 직접 선생님이 느끼고 있었어요. 또 진이가 달라진 점은 굉장히 뭐라 그러죠? 의젓해졌어요. 아주 의젓함이 보여요. 동생들 가끔 방해하고 들어와서 얘기 없이 구는 동생들한테 조금 참을 수 없는 그런 행동을 할 때도 진이가 의젓하게 동생들을 좀 이해해주고 참아주고, 옛날 같으면 그냥 한 방 날려주고 싶고 때려주고 싶고 그랬을 텐데 그런 것들을 잘 조절할 수 있었던 우리 진이를 보면서 진이가 정말 긍정적인 이런 변화로 인해서 부모님도 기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진이 어머니가 항상 진이를 믿고 또 어떻게 해주셨죠? 항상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이 계셨죠?
항상 응원해 주시고 네.
맞아요.
저희 항상 찐 팬이신 이제 비연필로.
진이,
아, 네.
진이,
누가 들어갖고 잠시 네, 음성 좀 했습니다.
예고 없이 우리는 이렇게 이런 환경이 있어요. 그냥 노크 없이 들어오는 어떤 같이 동료도 있었지만 원진 또 이렇게 잘 얘기해서 내보내주는 이런 센스쟁이에요. 진이의 센스는 날이 갈수록 굉장히 더 뭐라 그랬지? 노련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이는 살면서 센스 있는 남자 아니면 또 그때그때 대처하는 현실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되게 좋은 점으로 보이거든요. 진이가 위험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아무래도 운동신경 발달해가지고 좀 현실적으로 대처 능력이 좀 뛰어나고 행동도 되게 빠를 것 같아요. 민첩함이 되게 생겼어요. 오늘도 이런 상황에서 민첩하게 행동을 잘하고 처리를 잘하는 거 보면 우리 진이 당황하지 않고 참 뭐라 그러죠? 방송하다 방송사고 나면 생방송에서 대처하는 거 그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진이 그런 거 굉장히 뭐라 그러죠? 조금 안정감이 생겼다고 할까? 스스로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저
진이 안정감 있어요, 요즘에. 그죠? 진이 요새 불안한 거 있어요?
전혀 없죠.
어때요? 그렇게 진이가 스스로 안정을 찾고 또 대처를 잘하고 그때그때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진이한테 아주 좋은 점으로 그렇게 점점 변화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자기 스스로 진이가 이렇게 어떤 긍정적인 평가를 요즘에 많이 하고 있죠.
네.
진이 스스로 긍정적인 평가를 하다 보면 나한테 플러스가 될 거예요, 많이. 그죠?
그쵸.
자신한테 플러스 되죠. 맨날 자기 비하하고 자기를 낮게 평가하는 친구들은 자신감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변하기가 힘들어요, 좀.
아, 저희 외삼촌이 들어오셨는데, 주와 함께님 들어오셨습니다.
외삼촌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어떤
댓글 달아주셨는데, 600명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선생님과 제자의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값진 결과라 생각합니다.
참 멋진 말씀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는 크리에이터가 되시길 바랍니다. 600명 구독자 달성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
이렇게 멋진 말씀 해주시는 게 우리 정말 이런 게 힘이 됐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으로 응원해 주셔가지고 그런 시간들이 쌓였고 우리 돌이켜보면 우리 혼자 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쵸?
그쵸? 우리를 뭔가 격려해주고 또 응원해주는 분들이 보이지 않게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진이가 어렵더라도 진이 곁에는 누군가가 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은 또 어떤 공감을 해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아까 인터넷상에서 만난 그 선배 형도 좀 착한 이미지로 정답게 진이야 이래서 반갑게 인사해주는 거 보니까 직접 얼굴을 못 봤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네.
그죠? 그래서 우리 예의 바르면서 또 예의 잘 지키고 이런 행동하는 청년들을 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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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을 받아요. 우리 진이가 주변 사람들한테 요즘에 어떤 힘을 주고 있는지 알죠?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일들을 막 전파시키는 것 같아요. 진이가 전파력이 있어요. 전파. 무슨 전파? 새로운 것들을 알려주고 모르는 것들을 이끌어주고 컴퓨터 쪽으로 진이가 좀 빠르니까 그쪽으로 느린 친구들 도와주고 그런 거 보면은 이런 것도 하나의 재능 기부 아닐까요? 재능 기부. 자기가 돈으로 기부할 수 있지만 사람은 다 돈으로 기부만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위치에서 돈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 재능으로 기부하는 사람이 있고 또 몸으로, 그쵸? 부지쳐가지고 항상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이는 이 세상에, 아름다운 세상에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봉사를 하고 살지 선생님이 그냥 미래가 보여져요. 긍정적인 미래가.
음.
진이 옆에는 교회를 다니시면서 늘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 계시고 또 엄마 계시고 삼촌 계시고 또 나도 진이를 위해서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차 타고 여기 한 30분 걸리는데 30분 동안 여기에 있는 만날 친구들 4명 있지. 4명 친구들을 얼굴을 다 떠올리면서 오늘 이 친구들이 선생님하고 만나면서 조금이라도 행복한 시간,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이걸 하면서 이제 스트레스도 풀리고 해소가 되고 또 이제 많은 도움을 받았고 1년 6개월 동안 이걸 하면서 이 프로그램이라는 걸 하면서 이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 10월 말일 날 마무리가 되든 아니면은 좀 누군가가 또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어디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진이가 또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안 된다면 또 우리 나름대로 뭔가 그치? 좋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나가는 거지.
네,
그치? 조금 이제 편지 같은 거 이런 거는 진이가 잘하고 선생님은 어떤 프로그램을 좀 더 개발해서 우리 진이하고 더 재밌는 시간을 앞으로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 진이가 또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진이가 여기 선생님들도 이런 거 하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도움 주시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어. 진이도 살짝 기대해봐.
그렇죠.
그래서 진이하고 뭐 이제 그 아까 그 선배 형 같이 선생님이 만난 친구들 중에서는 가장 고학년이거든, 너희들이. 그래서 겨울방학이 되면 그 형이 졸업을 해. 졸업하고 나면 사회에서 또 만날 수도 있잖아.
그쵸.
그래서 좀 더 좀 서로 베풀고 따뜻한 우정 만들어가면 어떨까 싶어, 그치? 진이가 다른 사람들한테 모르는 것들을 잘 가르쳐주고 그런 거 보면은 진이 마음속에는 천사가 아마 꽉 자리 잡고 있지 않나 싶어. 엄마나 삼촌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겠지?
그쵸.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니라 부모님들은 더 하겠지. 우리 진이가 그렇게 잘 성장해 줄 거라고 믿고 선생님 지금까지의 어떤 그런 600명 이런 숫자보다는 같이 했던 시간들 있지.
저희는 이제 구독자보다는요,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추억도 쌓았고, 이제 영상을 찍었으니까, 이제 나중에 심심할 때 또 이제 우리가 어떻게 수업을 했는가, 그걸 이제 기록을 했으니까 볼 수도 있고, 이제 많은 경험을 했던 것 같고, 이제 생각보다 뭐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그런 게 참 중요해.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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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생각하죠.
진이 그 전에 얼마나 그 약간 아동틱하면서 귀여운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좀 너무 의젓한 모습으로 <laughs> 변해서 어떤 때는 얘가 아 진짜
야, 요즘 변성기여서 그래요.
응?
변성기여서.
원성이도 오고 아 그때 진이하고 지금하고 이렇게 같이 막 음,
목소리가 진짜 작년이랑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음. 진이 마음에는 항상 진이의 성장 과정이 이렇게 마음속에 있잖아. 근데 성장 과정 중에서 힘들었던 날도 분명히 있고 아팠던 날도 있을 거야. 그런 것들을 애써 지우려고 하지 말고 아, 내가 힘들었을 때 내가 잘 극복하고 내가 또 잘 슬기롭게 이렇게 참 잘 대처하고 지내왔던 진이의 그런 모습을 우리 진이가 막 있잖아. 칭찬해줘야 돼. 아, 나 정말 그 환경에서 어려운 환경에서 나 잘 커왔네. 아우, 나 대단하지 않나? 이렇게 스스로 토닥토닥 한번 해줘봐. 자기 자신을 토닥토닥 해주고 남한테 너무 바라지 마. 다른 사람이 해주면 감사한 거고 아니면 내가 나를 아껴주면 돼. 진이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항상 존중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어.
저도 항상 그렇게 아마 지원을 더 해준다면은 아마도 수업을 하지 않을까.
음, 그치. 응, 음, 그래. 진이 자신을 항상 존중하고 사랑해야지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남을 사랑할 수는 없어, 진이야.
뭐
나를 스스로 사랑하고 나를 다독거려주고 그래야지 다른 사람을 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거지.
근데 진이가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진이보다 아픈 사람들을 봤을 때, 아, 나도 아팠으니까 얼마나 아프겠나 이런 생각할 수 있지. 진이가 너무 꽃방석에서만 자라왔으면은 그 아픈 사람들이 눈에 보이겠어? 안 보여, 그치? 아픈 일 있었고 힘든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진이가 그거 있잖아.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 그런 말 들어봤지? 그래, 아픈 만큼 성숙해져서 내가 더 단단해지는 거야.
많이
진이가 더 단단해졌던 거는 힘든 일도 있었고 고통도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누가 뚫고 들어가지 못하는 단단함으로 이렇게 딱 막이 생긴 거야. 그렇게 단단한 거는 자기 자신과의 어떤 싸움이기도 해. 그러니까 잘 이겨냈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와줬고 앞으로는 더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우리가 자꾸 긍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면 그 말이 생각이 이루어진다. 선생님 그렇게 믿고 살고 있거든. 그래서 진이는 그래도 그렇게 살자고 이제 앞으로.
저도 그렇게 한번 쓰고 있습니다.
선생님도 없었겠어 있었다고 얘기했잖아, 그치? 근데 지금 그때는 어떻게 헤쳐나가나 정말 이게 이렇게 산다면 내가 살 수 있을까?
다 있죠.
좌절도 왔었어, 선생님이. 그때가 40대 초반? 초반. 그래서 열심히 살다가 어떤 날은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하던 거 다 내 팽개치고 이렇게 식탁에 앉아가지고 그냥 선생님 눈물 완전히 쏟으면서 그때 하나님 만나고 기도하고 그래서 또 새로운 변화가 있었고 그래서 더 좋은 일들도 많이 하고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때 힘들었던 일들이 하나도 원망스럽지 않아. 그래서 진이가 어른들보다 어렸을 때 슬픔이나 아픔이나 이런 게 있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정말 쓴 약처럼 어떤 좋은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좋은 말 많이 서로 나누고 진이하고 또 좋은 성숙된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10월을 이렇게 다음 주에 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좋고 또 다시 지원이 되면 11월부터는 또 우리가 한 발 성장하는 거지 뭐. 그치?
그러면은 이제 그 지원해주는 게 확정된 거예요? 어,
내가 최종적으로 하여튼 다음 주까지는 물어보도록 할게. 그래서 이제 일단 이번 10월 달로 이제 종료를 하면서 진이의 그 최종적으로 상담 보고서를 올려야 되거든.
지원이 됐으면 <laughs>
그래서 선생님은 그렇게 쓸 거야.
근데 이게 총 지원이 두 번 했잖아요.
진이를 믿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이제 작년 11월에 끝났나?
이제 진이가 처음에 지원을 받았던 곳은 월드비전이라고 하는 재단이야.
아, 거기 4월에서 이제 작년 10월에 끝나 지금 1년 동안 더 지원해 준 거예요.
그치.
딱 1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10월 말까지 지원을 받고 있는 거는 초록재단이라고 들어봤니? 초록?
어, 그래.
거기에서 이제 지원을 해줬는데 참 이런 단체를 통해서 우리가 또 성장하고 우리가 잘 누렸으니 진이나 나나 우리도 그지 나중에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면 성공해가지고 지원해줄 수 있지 뭐. 진이가 사업해가지고 사업 척척 잘 돼봐. 그러면은 안 해주겠어? 해주지?
아, 여러분 이제 방송은 끝난 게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 종류도 이제 뭐 정확하면 이제 이 프로그램 종료된다 해서 이제 시간을 약간 영상 올리고 또 이제
그럼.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그치 만나면
네, 아니, 계속 오니까 만날 수 있죠. 뭐.
그래. 그리고 선생님이 뭐 이렇게 진이 성장하는 과정을 아마 나중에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살아야 돼. 너도. 내가 뭐 너 이름 다 알고 다 아는데 안 보겠니?
저 유튜브 있잖아요.
다 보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 진이를 지켜보는 선생님도 있고 삼촌도 계시고 뭐 여러분들 계시잖아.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자랑스러운 우리 진이가 되고 또 성장하고 오늘 마무리가 아닌데 이상하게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그치?
그쵸.
다음 주가 일단 10월 마지막 마무리고 11월 달에는 또 새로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자. 그리고 오늘 이제 마무리하면서 뭔가 또 진이가 하고 싶은 말 뭐가 있을까? 진이가 마무리 해줄래?
음, 자, 여기 이게 저 이제 공식 채널인데요. 원진TV라고.
<laughs> 아, 홍보를 확실하게 깔끔하게.
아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홍보쟁이 아주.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구나. 우리 원진을 아는 모든 사람들, 우리 원진한테 정말 작은 관심이 우리 진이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스미더가이도 있는데 얘도 한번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더 홍보할 게 있는데 바로 이제 이 신재우 TV라고 님이라고 이제 신재우 TV라고 이것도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야, 너무 심하게 광고쟁이 아니야?
네.
<laughs> 완전 광고쟁이네. 그리고 이제 우리 가을이 이제 지나고 나면 겨울이 또 이제 곧 올 텐데, 추운 겨울 더 따뜻한 마음 나누면서 그런 시간 맞이하자.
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저녁도 행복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